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동아 윤정미 팔과 문법인가 봅니다. 자, 그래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왜 쓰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It was impossible for him to catch any fish. 자, 그러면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랬어. 그럼 여기서 동사가 어디 있을까? 이 was가 동사예요. 그리고 이 was라는 건 비동사가 되는 거고 여기서 동작 동사는 어디 있냐면 to catch라는 거야. 얘가 어디에서 나온 거지? catch라는 동사에서 나온 준동사죠. 자, 그래서 이거는 catch라는 일반 동사에서 얘 앞에 to를 붙여서 얘를 뭐로 만든 거야, 지금? 준동사로 만든 거예요. 자, 준동사도 뭐를 갖는다 그랬었지?
주시대.
주어, 시제, 태를 가져요. 그러면 우리 수동태라는 거랑 우리는 능동태가 있어, 동사에는. 능동태라고 하는 건 직접 능동적으로 하는 거고 수동은 동작을 당하는 거야. 그러면 수동태를 우리가 수비한다 그래서 요번에 만들어냈는데 무조건 수동태라는 동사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수동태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만약에 수동태가 되려고 그러면 앞에 be가 있어야 된다고. to be caught. 적어도 이런 식으로 비동사 플러스 앞에 비동사가 있어야 수동태가 되는 거야. 그럼 고민하지 마시고요. 얘는 능동태예요. 무슨 태라고, 얘들아? 능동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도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의 시제는 뭐랑 똑같냐면 이 문장의 동사의 시제와 같아요. 그럼 얘의 시제는 뭐가 되는 걸까? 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이해되셨어요? 자, 그리고 주어는 어디 있을까? 봤더니 문장의 주어가 it이야. 그러면 얘 문장의 주어가 없잖아. 이 준동사의 주어가 없잖아. 이 동작을 할 문장 안에. 그쵸? 그래서 이렇게 의미상의 주어를 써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될 것, 아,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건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 앞에 for 플러스 여기 목적격 또는 of 플러스 목적격이 쓰일 거고 주어가 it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아셨어요? 문장의 주어가 사람이었으면 이 동작을 to부정사로 할 겁니다, 얘가. 그런데 뭐였으니까? 문장의 주어가 it이었기 때문에 이 준동사를 할 동작의 주어가 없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를 굳이 넣어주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자, 의미상의 주어가 전 세계 일반인을 가리킬 때는 굳이 쓰지 않아요. 모든 사람한테 해당될 때는 무조건 이 특정 동사, 이 동작 동사에 대한 특별한 주어가 필요로 할 때만 우리는 의미상의 주어를 어디 옆에? to부정사 앞에 쓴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of를 쓸지 또는 for를 쓸지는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해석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것도 it으로 시작을 했네. 그리고 여기 was로 이렇게 했네. 그것은 불가능하다. 뭐가 불가능한데? 그러면 이게 불가능한 거야. 즉 이게 무슨 주어야? 가주어? 여기가 진주어가 되는 겁니다. 어떤 물고기든지 잡는 거는 어떻다? 불가능해. 그래서 이 덩어리를 이 여기에 넣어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근데 모든 사람한테 불가능한 게 아니라 누구한테 불가능하대? 걔가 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이 to catch는 뭐라고 얘들아? 능동태며 얘 시제는 뭐가 될까? 과거가 되면 똑같으니까 이해됐어요? 얘 주어는 it이 될 수는 없잖아. 그치 얘들아? it이 될 수는 없다는 거야. 그래서 얘 주어를 넣어주는 겁니다. 이 남자한테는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또 가보도록 할게. It was nice of you to help me. 그랬어. 그러면 이것도 앞에 동사는 정확하게 help잖아, 얘들아. 그죠? 이 help 앞에 be가, 비동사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그럼 얘는 무조건 무슨 태야? 능동태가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to help, 준동사의 능동태가 됩니다. 즉, 주어가 무조건 it으로 시작을 합니다. 가주어. 필기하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무슨 주어 얘들아? 진주어. 자, 그래서 이거 가져가라 그랬어요. 자, 뭐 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니 지금? 나를 도와주는 것이 어떻다? nice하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됐니? 자, 근데 누가 나를 도와줄 건데? it이 도와줄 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동작에 대한 주어가 필요해서 of you를 넣은 겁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 to부정사의 주어는 of you고요. 이 to부정사의 주어는 for him이래요. 이거 구분을 할 때 암기하셔도 돼요. 앞에 오는 뭐가? 이 형용사가 어떤 거일 때? 사람의 성격에 관한 거일 때. 성격에 관한 거면 of를 쓴다라고 약속을 하기도 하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외우시던가 아니면 잘 생각해봐. 그가 불가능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근데 밑에 봐라. 얘가 좋은 사람은 맞죠?
Of는, 그치? Of일 땐 그렇게 된다? 얘가 좋은 사람이기도 하고 얘가 이 행동한 게 좋은 것도 돼. 이해됐어? 근데 위에 for를 쓸 땐 봐봐. 이 남자가 불가능한 인간은 아니야. 이해됐어? 불가능한 건 명확하게 to catch any fish가 불가능한 거야. 이해됐어요? Of는 앞에 있는 성격의 형용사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너가 친절해. 너가 좋은 사람이야. 너가 nice야. 그래서 너가 이거 한 게 정말 nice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Of하고 for를 잘 구분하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들이 읽어볼게요. to부정사가 시작.
to부정사가 같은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를 의미상으로 하는데, 일반적으로
to부정사 뒤에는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를 의미상의 주어로 하는데,
일반적으로
힘을 목적격 형태로 나타낸다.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비동사의 주어로 쓰인 경우에는 of 목적격을
그렇죠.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쓰였을 때는 of 플러스 목적격이다. 외울 수 있겠죠. 자, 해볼게요. It was 대부분의 형용사야. 무슨 형용사라고 얘들아?
대부분의
대부분의 형용사입니다. 그럴 때는 for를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해석 한번 해보자. 그것이 important하대. 그것이 어떻대?
한다.
중요하대. 뭐가 중요하대?
나, 나, 네,
집중하는 게 중요하대. 이해됐어? 너의 strength가 뭐야? 장점에 집중하는 건 중요해. 그랬어. 그런데 누가 집중할까요?
너가
더,
그래, 너가 집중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봐봐. 너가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이해됐어? 중요한 거는 요 행동을 가리킨다는 얘기예요. 이해됐니? 그래서 그냥 복잡하니까 외우세요, 여러분. 아셨죠? important는 뭐야? 중요한. 성격은 아닙니다, 그거. 그래서 밑에 한번 바꿔볼게요. It is important for you to focus on your strengths 까지를 기억할 때는 어떻게 돼? 아, 준동사 이 이하가 무슨 주어가 되는 거야? 진주어. 여기가 무슨 주어야? 가주어. 됐어? to부정사 앞에 무조건 for 플러스 무슨 격을 써야 되죠? 목적격. 뭘 써야 된다고요?
목적격,
얘를 뭐라고 해요? 우리는 to부정사의
음,
뭐라고 해요?
의미상,
그렇죠. 의미상의 주어. 필기하세요. 계속 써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아, to 플러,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다. 어, 얘네 책을 만들어야겠구나. 자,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도 정확하게 얘기하면 큰 붓지로 봐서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잖아. 그치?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대요. 읽어봅니다. 밑에 시작. It is important that. 이해됐어요? 그럼 it이 가주어 쓰시고요. that 이하가 또 진주어가 돼요. 근데 that이 접속사로 쓰였으니까 삼각형.
자, 접주동이라 그랬지, 얘들아. 맞아요? 그러면 이 준동사의 시제를 여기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자, to focus 시제가 뭐야?
몰라요.
어떻게 몰라요? 아까 얘기해 줬잖아.
앞에, 앞에랑 똑같아요.
그렇지. 얘는 주어 뭐를 갖는다고? 주시태라 그랬지, 얘들아? 자, 해보자. To focus 앞에 비동사가 없으니까 무슨 태야, 이거는?
이거는 능동이요.
그렇지. 능동태가 돼. 여러분들도 쓰세요, 다. 자, 시제 뭐가 돼요?
현재요.
그래서 왜 현재가 되죠?
이디에서 이디.
그렇죠. 이 문장에 진짜 찐동사가 현재면 얘도 현재가 되는 거야, 그냥. 자, to focus의 주어는 누구예요, 여러분? for you가 되는 거죠. 그쵸? 요게 의미상의 주어로 쓰였습니다. 근데 얘를 that절로 바꾸겠대요. 오케이? 자, 얘가 접속사로 바뀌면 어떻게 써야 돼? 쓰세요. 접주동이 돼야 돼요. 자, 여기서 봐보자. 그럼 주어 그냥 접주동에 주어 쓰면 되잖아. 그치? 요 for 플러스 요번에 you는 상관이 없어요. 얘들아. for me였으면 이게 주어 자리로 옮겨올 때는 I로 옮겨와야 되고. 이해됐어? 음, 약 좀 뿌려야겠다. them이었으면 얘들아 목적격이었으니까 여기는 they가 돼야 되는 거야. 주어 자리로 올 때는. 이해돼요, 지금? 이해돼요? 목적격을 주격으로 바꾼다라는 거죠. 그럼 요 for you에 있는 요거를 뭐로 바꿀 거야? 그대로 그냥 you는 똑같으니까 얘들아 주격이랑 목적격이 똑같죠? You 한 다음에 얘 시제가 뭐야? 얘랑 똑같은 현재 시제죠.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you focus on your strength 해서 접주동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 그럼 결론을 내보자. 아, 영어에서 가주어, 진주어 시작.
가주어.
자, 그럼 여기다 한번 요 끝에다 쓰세요. 가주어, 진주어 자리에는요. it으로 시작하고요. 둘 다 똑같이 to부정사가 오기도 하고 that절이 오기도 합니다. that하고 접주동 쓰세요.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를 정리할 수 있어요. 아, 시끄럽다.
네.
어?
아까부터 저기 방충망.
자, 그 다음 또 가보자. 읽어봅니다. It is 시작.
It is unusual for Patrick to get angry.
Unusual for Patrick to get angry. 이러면 머릿속에 집어넣어. 아, 시작이 뭐야, 얘들아? 가주어야. 이해됐어? 이게 중요해. 시작이 무조건 it이어야 합니다. 시작이 무조건 뭐여야 해? It. 그래야 우리는 의미상의 주어를 쓸 수 있어. 이해됐어? 시작이 뭐여야 한다고? It. 그래야 우리 뭐를 쓸 수 있어? to부정사에 의미상의 주어를 쓸 수 있어. 됐니? 자, 그러면 얼마 먹고 여기 to부정사를 찾아야지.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To get angry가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네, 그거요.
진주어.
진주어.
이렇게 썼어? 진주어. 이 자리가 진주어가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for 플러스 목적격이잖아, 우리. 그지?
네.
for 플러스 목적격에서 앞 to부정사 바로 앞에 오죠? 자, 그래서 뭐가? for 패트릭이 뭐가 되는 거예요?
For 패트릭의 의미상 주어.
그래, 또 쓰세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팔이 아플 정도로 쓰세요. 아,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명사는, 목적격 명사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그러면 이 get angry 누가 할 거냐면 앞에 있는 패트릭이 할 거야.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자, unusual이라는 건 뭐예요? 흔하지 않다라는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아니라서 for를 썼다. 자, 그럼 요거를 얘들아, 얘도 주어 동사가 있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걸 뭐로 바꿀 수 있지? 우리는 가주어, 진주어의 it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됐니?
네.
자, 해보자. It is unusual. 시작.
It is unusual that Patrick gets angry.
그렇죠. 자, that이라고 바꿔버리면 뭐가 없어져야 돼, 지금? that은, for는 사라져야죠.
For
그래, 안 그래?
네.
접, 주, 동.
동.
이렇게 써야죠. 이해돼, 안 돼?
음.
다시 한번 이해해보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for죠. 자, 이 to get이라는 거 이해해. 얘도 뭐를 갖는다 그랬어?
주어.
주어, 시제, 태.
시제.
그쵸? 이 앞에 be동사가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얘는 무슨 태가 되는 거야?
능동.
능동태가 되는 거야. 됐죠? 자, 시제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
그렇죠. 왜? 본동사가 현재니까 얘도 뭐가 돼야 돼요?
현재.
얘 주어는 누구예요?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있으면 전치사 빼고 패트릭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지금? 그래서 접수동 해보자. It is unusual that 쓰고 패트릭 됐니, 얘들아?
네.
삼 인칭 단수 he로 되니까 get에다 s를 반드시 붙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자, 밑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 읽어보자. It was 사람의 시작.
이 사람의 성격, 태도를 나타내는 형용사 of 목적격 to 부정.
그렇죠. 이게 성격의 인간, 이거 그냥 암기하세요. 속 편하게. 아셨죠? It was careless. 좀 이따 시험 볼게요. careless가 무슨 뜻이야?
주의 깊은?
주의 깊지 않은, 부주의야.
아, less구나.
애가 그냥 덤벙댄다는 얘기예요.
Careful이 그거예요?
그 주의 깊은. 그리고 여기다 쓰자. 여기 밑에 나올 겁니다. careful.
Less 붙은 대부분 그거.
음, 여기 다 나오죠. careful. 그러니까 지금 좀 이따 외울게. 이거 못 외우면 안 돼요.
네.
자, foolish가 무슨 뜻일까?
Foolish, 멍청한?
그러지, 멍청하냐. 앞에 얘들아 다 쓰세요. 필기 다 하세요. 주어 동사 다 해, 니네가 주어 동사. 필기 안 돼 있으면 집에 못 가.
자, 지금부터 의미상의 주어 여러분 다 쓰세요.
스티브는 뭐예요?
그다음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다 써. 여기가 진주어 필기 다 한 거 확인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접주동 우선 해놔 다. 밑에 내가 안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필기하세요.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무슨 주어? 진주어. 아, 여기서부터 진주어가 맞는데 얘도 진주어인데 요거는 접주동이구나. 여기까지 해놓으세요, 지금. 자, careless는 부주의한 거야. 그래서 얘들아 of you를 쓴 거야. 이해됐죠? 얘가 이렇게 to부정사 이하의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뭐예요? 굉장히 부주의한 사람이란 얘기야. 이해되셨어요? 자, 너 그것은 굉장히 부주의했다. 뭐가? 너가 뭐 한 것은? To leave, 남겨둔 것은 어떻게 남겨놨어? 창문이 열린 채로 남겨둔 건 누가? 너가 굉장히 부주의했다. 이해되셨죠? 자, that으로 바꾸려고 하면 it was careless. 이해됐어요, 여러분? To 대신에 뭐를 쓰는 거야? 지금 접속사? 그렇지, that을 쓰는 거야. 이해됐어요? 이 to부정사 준동사의 주어가 you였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you 쓰면 되죠. of는 사라지고. 이해됐니?
네.
그럼 요거 생각해야 되지. 이제 to leave의 시제가 뭐였어요, 여러분? 찾아가 보자. 뭐야?
어제
그렇지, 똑같아야죠. 연결해놔, 니네도. 연결. 이걸 까먹으시면 안 돼. 이건 이제 고등학교 때 가서도 아주 중요한 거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아, 그러면 to leave 준동사의 시제는 과거야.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죠. 그럼 이게 뭐로 바뀌어야 돼, 얘들아? 아주 중요하게 left로 바뀌는 겁니다. 이해돼요, 안 돼요? 진짜 이해되세요? 다시 한번 to부정사 무슨 동사야, 얘들아? 준동사입니다. 준동사가 갖는 세 가지는 주어, 시제, 태예요. 이해됐어요? 아, 이 leave라는 동사 앞에 뭐가 없으니까? 비동사가 없으니까 얘는 능동태야. 이해됐죠? 그리고 얘 시제는 누가 결정해? 본동사가 결정해요. 본동사가 과거니까 얘도 과거가 돼야 돼. 이해되죠? 그래서 접주동으로 바꿀 때 to leave를 뭐로 바꿔야 돼요? 원형이 아니라 과거형으로. 너가 남겨놨다. 창문을 어떤 상태로? 열린 상태로. 이해되셨어요, 지금? 밑에도 가봅니다. foolish는 무슨 뜻이에요?
누가 좀
그렇지. 그것은 정말 바보 같았습니다. 뭐 한 것은?
어,
To take 한 것은. 그러한 위험을 to take 어떻게 했대? 감수했대요. 이해됐니? 그것은 정말 어, 어리석은 짓이었어.
어리석은
누가 어리석은 거야, 진짜?
제시카
얘가 굉장히 제이슨이 어리석은 거야. 됐지?
네.
어, 이렇게 되면 또 해보자. To take 무슨 동사야, 지금?
동
준동사죠? 준동사의 시제가 뭘까요?
그렇죠. 과거가 된다라는 거. 이해돼요, 지금?
네.
그 준동사 to take의 주어는 누굴까? 제이슨이 돼.
제이슨.
그렇지. 그럼 바꿔보자. It was 시작.
It was foolish to
Foolish that Jason 쓰고 과거니까 take, took, taken, took such a risk. 자, 요거 지금 외우는 시간 오 분 정도 드릴 겁니다. 자, 해보자. 시작. Nice 시작.
Nice, kind,
Kind, clever, smart, wise, thoughtful, generous, honest, foolish, silly, rude, polite, careful, careless, selfish.
wise, thoughtful, generous, honest, foolish, silly, rude, polite, careful, careless, selfish.
요거거든, 얘들아. 요게 어디 자리에 들어가면 지금 딱 이 자리에 들어가면 됐어요. 뭘 쓰는 거야? Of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거야.
이거 이것만 있어요.
네, 이것만 외우셔도 돼요. 됐죠?
이거 이거 말고는
아, 그런 생각을 하지 말라고, 수열아. 넌 이것도 못 외울 거잖아.
뭐죠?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는 걸 내가 너를 그거를 지금 알아냈거든, 알, 알게, 알겠거든. 그러니까 필요 없어. 그냥 받아주는 것만 받아서 먹어서 빨리 소화를 시켜. 자, 요거 지금부터 외울 시간 딱 오 분 드릴게요. 시작.